이장님이 오셔서 집이 4개니 4가구에 해당되는 마을발전기금을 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장님에게 말했어요. 빚도 10억이나 있다고, 사기를 맞아서 하고 싶은 일도 하지 못하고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노력하고 있다고요.
이 마을에 들어와서 무엇 하나 받은 것도 누린 것도 없는데 우리가 비싸게 바가지 써서 땅 사고 피눈물 흘릴 때 땅값 올랐다고 다들 좋아하시면서도 뭐 하나 받은 것도 없는데 말이죠. 그래서 안 내고 버텼습니다. 몇 번 그러니 25만 원으로 가격이 조정되었어요. 그래서 이장님이 주신 계좌에 입금을 했어요.
마을 회의 한다고 모이라고 하는 방송을 들었다고 하네요. 친구들을 다 데리고 마을 회관에 갔습니다. 이장님이 우리가 마을 발전 기금을 안 냈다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사정이 딱해서 내지 말라고 얘기를 했다고. 그래서 제가 용감하게 손을 들고 말했어요. 저희 마을세 냈는데요. 여기 이체한 내역도 있어요. 하고 핸드폰을 보여드렸어요. 그랬더니 이장님이 마을세는 마을 통장에 넣어야지 자기 통장에 넣으면 어쩌냐고 하시네요. 저희 마을 통장 계좌번호 알지도 못하는데.